자, 시작하겠습니다. 오십삼 페이지 보시면은 오십삼 페이지에 수질오염 물질이라고 있는데요. 여기부터는 제가 이제 교재를 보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십삼 페이지에 생활하수에 의한 영향을 보시면 일 번의 오염물질의 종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활하수에는 무기물과 염류 같은 것들도 들어있다. 아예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뭐 무기물이나 염류보다는 뭐가 많아요? 유기물이 많고 세제가 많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읽어보시고, 이제 생활하수에 무기물이나 염류가 있으면 부영양화나 적조 같은 것들을 유발할 수 있대요. 그래서 부영양화나 적조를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은 인산이온이나 질산이온, 암모늄이온, 철 삼가짜리 염소이온, 황산이온 이런 것들이 이제 적조나 부영양화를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는 물질들, 이득, 이, 이런, 그러니까 이런 물질들이 그러니까 무기물이나 염류에 해당하는 물질들이다. 그리고 경도나 부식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읽어보시고요. 유기물질이 많대요. 가정하수에는. 그럼 유기물질이 많으면은 그 유기물질이 만약에 하천으로 유입됐다고 했을 때 그 유기물질을 분해하기 위해서 미생물들이 살, 살 거 아니에요. 호기성 미생물들이 얘네를 분해하면서 물속에 어때요? 산소를 많이 쓰겠죠? 그래서 물속에 수중의 디오를 소비를 하고요. 유기물이 많대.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나중에 배울 것까지 미리 땡겨서 하면 유기물이 많대요. 그러면 그 유기물들이 많으면 그 유기물들을 누가 먹어치워요? 호기성 미생물들이 분해하잖아요. 분해하면서 물속에 산소를 쓰거든요. 근데 유기물이 아주 많대. 그럼 물속에 산소를 어때요? 아주 많이 쓰겠죠. 산소가 한정되어 있거든요. 계속 공급된다 하더라도 얘네들이 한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속 산소는 없어지면 산소가 부족한 상태가 되고, 산소가 부족한 상태는 혐기성 상태에 가깝게 되고, 혐기성 상태에서는 암모니아나 황화수소 같은 게 나온다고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암모니아나 황화수소 같은 것들이 나오니까 악취 같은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수중에 산소를 소비를 하고 왜 악취가 발생하냐 생뚱맞게 이러지 말고 수중에 산소를 계속 계속 소비하다 보면 산소가 부족해지고, 산소가 부족해지면 혐기성 상태가 되고, 혐기성 상태가 되면 암모니아나 황화수소 같은 악취를 유발하는 물질이 발생하기 때문에 하천이 부패하고 냄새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합성세제 같은 경우에는 물에 막 거품들이 많다고 해볼게요. 거품이 많으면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게, 물이라고 하는 거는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를 디오 할 때 할 텐데, 물속에 녹아있는 산소를 dissolved oxygen이라고 해서 디오라고 하고요. 물 위에는 이제 오투라고 하는 자유산소들이 있잖아요. 공기 중에. 그러면 공기 중에 이 물들은, 지금 우리는 물을 공부를 하는 거니까 이 물에는 녹을 수 있는 산소의 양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기체가 산소가 그리고 아주 잘 녹는 기체가 아니거든요. 난용성 기체에 해당이 돼요. 잘, 자, 그러니까 녹긴 녹지만 어려운, 어려운 난자를 써가지고 녹긴 녹지만 그렇게 잘 녹는 기체는 아니거든요. 암모니아 가스는 물 휙 뿌리면 물에 슉 녹는 가스예요. 근데 산소나 이산화탄소나 일산화탄소 뭐 이런 것들은 좀 약간 난용성 기체에 해당이 되는데, 그 중에서 그래도 물속에 녹을 수 있는 산소의 양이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디오할 때 다시 할 테지만 보통 영 도씨다 그러면 한 십사 점 일육 피피엠 정도 물속에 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한 십 도씨다 그러면 약 십일 피피엠, 십 점 구이 피피엠 안 쓰셔도 되고, 이십 도씨에서는 한 구 점 일칠, 뭐 팔 점 팔사라고도 하는데 약 구 피피엠 정도가 녹을 수 있어요. 약 구 피피엠. 이거는 정확한 수치로 외우실 필요가 없고, 지금 제가 이거 쓰는 이유는 물이 차가우면 차가울수록 이 물속에 녹을 수 있는 산소의 양이 많아지거든요. 많아져요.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물속에 예를 들어서 이게 약 영 도씨였대요. 그럼 물속에 십사 피피엠 정도의 산소가 녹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그 물의 상태에 따라서 십사 피피엠이 가득 차 있으면 포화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덜 차 있으면 불포화 상태라고 하는 거고, 막 억지로 막 꽉꽉꽉꽉 녹여가지고 십오, 십육, 십칠 이렇게 녹여놨어요.